<laughs> 랭매도 하긴 해야 되는데 시네마을님 이거 끝나고 한번 해보고 저희 10시드 바로 나와버려. 저 뭐야, 남해봉님은 다음에 부탁드릴게요. 저기 10시드 골랐네. 아, 뭐야, 10시드 바로 혼자 올라가네. 아, 안돼 안돼. 봐봐, 이게 라시드는 일단 10시드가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laughs> 보면은 뭐 11, 뭐 10미 봐봐, 안 어울리잖아. 10시드는 완전 10비게, 아 10비게 좀 어울리네. 아, 절대 이거. 와, 망했다.
Round two.
살 캐릭터들이 다 잘 어울리네. 오, 안돼 안돼. 일단 제가 존 타케우치도 한 세트 이긴 그런 남자이기 때문에 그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존 타케우치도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Final round. Fight!
오, 안돼. 밀고 좋았어. 뒤로 빠졌다가 서버스 아웃. 아, 10시드 저거. 그렇지 그렇지. 정의구현 정의구현 좋았어. 정의구현. 코디가 모르겠어요. 인기가 많은 이유를 저는 사실 잘은 모르겠는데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인기가 막 그리 많은 이유를.
Round one. Fight!
소닉 붐, 소닉 붐, 소닉 붐 기다렸다가 Sonic Boom 기다렸다가 Somersault. Sonic Boom, Sonic Boom, Sonic Boom, Sonic Boom. 기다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질러. 아, 좋았어. Sonic Boom, Sonic. 오, 큰 위기인데. 오, 와. Sonic Boom. <laughs> 신의 마을님 아이디어 뭐예요? 아, 캐미 할 거예요. 가일은 그냥 재미로 하고 있는 거라서. 오! 안돼, 안돼. Somersault. 아, 좋았어. 기다리고. 아, 떠마니까. Sonic Boom, Sonic Boom. Somersault. Sonic Boom, Sonic Boom. Somersault. <laughs> Somersault. 아, 꿀잼띠. 밀고. Somersault. 아, 오버했다. Sonic Boom, Sonic Boom. Somersault. Sonic Boom, Sonic Boom, Sonic Boom, Sonic Boom. Sonic Boom, Sonic Boom, Sonic Boom, Sonic Boom, Sonic Boom, Sonic Boom, Sonic Somersault. 아, 좋았다. 아, 10시드. 좋았어.
You win.
아, 좋았어. 아주 너무나 깔끔하구만. 라시드가 근데 크게 답답함을 느끼면 안 되는 캐릭이라 어떻게 보면. Sonic Boom. 바람개비 저렇게 쓰시면은 바로 다시 Sonic Boom. Somersault. 아, 오바 했죠? 전혀. 천천히 천천히. Sonic Boom, Sonic Boom, Sonic Boom. 이제 여기까지 뛰시네. 알았어. 여기까지 뛰시면은 제가 더 방법 있죠. Sonic Boom. 까비. 여기서 끝났죠? 깔끔하고. 아, 네, 알겠습니다. Sonic Boom. Sonic. 아이고, 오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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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망했네. 오! 여기 이길 수 있어. 질러. 와우, 날아올라. 아, 저거 데미지가 너무 세. 날아올라.
Final round. Fight.
그렇지. 바로 똥치 봐버려. <laughs> 안 했고, 아, 질러. 아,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당하면 안 된다. 안돼, 안돼. 너랬고, 너랬고. 아, 너무 멘탈 흔들리지 마. 흔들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써냈고, 잡고 끝났네요. 아, 질게임이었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안피님. 안피님 한국에 온 거죠? 안피님도. 라시드 기술 30개. 아, 사기 캐릭이죠. 그러니까. 가일 2개, 라시드 30개. 누가 세요, 그러면? 아, 참. 못해 먹겠다, 진짜 게임이.